그 풍선이 가장 멀리 날아가는 팀에게 점수를 드리는 거예요. 우선은 그 8조 조장께서 정말 소심하게 그 조금만 더 부시겠어요? 어떻게? 자, 뭔가 8조 조장님 뭔가 이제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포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8조 우승 가자! 포부를 물어봤는데 자기 혼자 진행을 해버리네. 자, 7조 조장님, 그 혹시 우리 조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사랑해. 네. 오, 전략적으로 그렇게 반대로 할 거라고? 보겠습니다. 자, 준비, 쏘세요! 야, 쏘세요! 오, 나름대로! 아! 준비, 출발! 뭔가 되게 힘이 없다, 그래도. 이거는 뭐예요? 이거 왜 이래? 쏘세요! 아! 아! 쏘세요! 두 개. 오! 오! 가나요? 가? 가나요? 아! 쏘세요! 오! 아! 네. 이긴 사람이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고, 진 사람은 이걸로 막으면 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이렇게 못 때려도 안 돼. 못 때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피하면 안 돼요. 피하면 안 되고, 피하면 안 돼. 요거는 탈락으로 하겠습니다. 네, 2조 탈락입니다. 탈락자는 가위바위보! 오! 아, 우리 두 사람은 서로 아는 사이예요? 아는데 좀 어색한 사이. 네, 악수 한번 하세요. 반갑다, 친구야. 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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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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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색한 사이라고 안 그랬어? 너무 잘 맞는데? 보! 아, 이거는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아무 얘기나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파이팅!
평상시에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좀 물어봐도 돼요? 이 친구 어떤 친구예요?
아, 너무 예쁜 <laughs> 친구예요.
예쁜 친구다. 또 이 친구한테 안 물어볼 수가 없죠. 자, 우리 친구 어떤 친구예요?
착한 친구예요.
예쁘다 소리가 안 나오네. 어? 친구들한테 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소개 같은 거 하고 싶어요?
사실 중국어랑 일본어 하나만 배우기도 힘든데 두 개씩 배우는 거 정말 너무 고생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유학도 하고 있고 유학 생활을 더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5학년 정혜린입니다. 친구가 없어서 왔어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원래는 일본어, 중국어를 배우면서 1호 캠퍼스를 하는 학과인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3년 만에 이런 자리가 다 같이 이런 말이 안 나오네요. 이런 자리가 있는데 다들 뭔가 떨려요. 아니 오랜만에 이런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고 앞으로 떨려요. 아니 아니라 같이 일본어, 한국어 공부, 그러니까 뭐라 일본어, 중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또 남은 기간 동안 잘 건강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형씨 몇 학년이에요? 1학년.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친하게 지내요.
모리다 아스카입니다. 오늘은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 학생 3학년 카모타야라고 합니다. 이 유학을 통해서 여러분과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오늘은 여러분의 다른 모습을 만나서 놀랐어요. 근데 즐거웠어요. 여러분을 더욱 좋아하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마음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학년 셰첸이라고 합니다. 이번은 제가 처음 한국에 왔는데 한국의 바다는 너무 예뻐서 <laughs> 여러분도 같이 놀아.
아, 그러니까 그.